아, 혼자서 이렇게 떠드는 거 쉽지 않네요. 피디님, 저 친구 한 명만 뽑아주시면 안 돼요? 아, 뽑아주세요. 아니, 그냥 제 사비로 뽑을게요. 이런데 혼자 오니까 너무 아쉽다. 컨텐츠 같이 할 친구 있었으면 좋겠어요. 언젠간 구해지겠지. 오늘은 말이죠, 저 정대우와 함께할 친구들을 뽑는 자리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나와주세요. 오늘 오디션이라 그래서 저도 잔뜩 꾸미고 왔는데 지금 왜 아무도 없어요?
아무도 없는 건 아니고 여기 사람 많잖아요.
지금 우리 피디님 제작비 아끼려고 그...
어, 공평하게 가위바위보로 한번 결정할까요?
가위바위보요? 근데 제가 제작진분들 캐릭터를 잘 알지만 이게 또 사적인 자리랑 카메라 앞에 텐션이 다를 수 있잖아요. 이렇게 멍석도 깔렸는데, 자, 각자 매력 어필 해보시죠. 정대우의 프로듀서 백일.
제가 좀 오늘 차려입고 왔거든요. 지금 바로 들어가면 돼요?
그럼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준비해 볼게요.
네, 기대 중입니다, 영원 피디님.
아, 아, 자꾸 그렇게 자극하지 마요. 아.
일단 제 특기가 격투기인데 괜찮으시겠어요? 네.
격투기요? 마지막에 나오시면 주목받는 거 아시죠? 먼저 하실 분! 가위바위보. 제가 알던 헤이마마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 있던데
아, 재해석한 거예요?
발레를 했다고 하던데 맞나요?
그럼 같이 해주시면 안 될까요?
그럼요.
오, 너무 잘하신다.
아, 잠깐만. 완전히 당했군요.
밈의 삶을 힘으로 체체체체체인지 에너지를 만들어 체체체체체인지 바다 힘으로 만든 무한한 에너지!
와, 정대우의 프로듀서 백일. 저 정대우와 함께하게 될 친구는 과연 누구일지 여러분들도 함께 맞춰주세요.
One, two, I love my dream.
오!
죄송합니다.
와우!